대통령이 이 나라에 별이 두 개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?
맞죠?
하나는 내려오고 하나는 올라가야죠. 그죠? 이 나라의 별은 하나라야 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대구 보경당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이번에는요, 선생님 혹시 뉴스나 이런 걸 좀 챙겨보시나요?
네, 가끔 보죠. 시간 될 때.
네, 지금 뉴스에서 한창 나오고 있는 게, 전 경기도지사 이재명, 네, 관련해서 지금 막 구속이 된다, 막 2년 구형되고 막 그랬잖아요.
아, 네. 네네.
그래서 막 진짜 실형이 나올까 막 이렇게 얘기가 분분해요.
네.
그래서 선생님이 느끼시는 대로 혹시 이분이 정말 구속이 될 것인가 아니면 안 될 것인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지금 많이 난리 났죠?
그쵸? 난리죠?
구속이 안 됩니다.
안 된다고 나오나요?
예, 예, 구속이 안 됩니다. 자, 이분의 몸주에 칠성 할머니가 계셔서 칠성 할머니가 도와주신다 하시거든요.
네.
지금 맞아요. 이 이재명 씨를 구속시키려고 이수 저수 다 쓰면서 구렁텅이에 지금 빠지고 있는데 그래도 하늘이 돕는다 하십니다.
네. 하늘이 돕는다.
네.
그럼 하늘에서 도와주고 있는 건가요, 이분을?
당연하죠. 우리 정치인들이나 연예인들이나 굿 안 하고 사는 줄 알아요.
네.
어쩌면 우리보다 더 많은 정성을 들이고 있다 하십니다.
아, 정성을 많이 들이고 계신.
예. 우리가 살아가는데 내 한 사람이 운기로 살 수 있다?
네.
아니요. 힘들어요. 굉장히 힘들어요. 그거는. 자, 하늘에서 돕고 천지신명이 돕고 조상이 도와야지.
네.
그래도 내가 이 나라의 이름을 걸고 살아갈 수 있고, 이렇게 유명하신 분들은 당연히 이 나라의 별이 될 수 있는 사람인데 시기, 질투, 모함 모든 걸 다 지니고 있는데 그래도 어떡하겠어요. 살아남아야죠. 그러니까 하늘에서 도왔기 때문에 구속은 면한다 하십니다.
아, 네. 아, 구속은 면한. 그럼 이분의 앞으로의 운기는 좀 어떨까요?
앞으로의 운기.
네.
저는 이분이 이 나라의 별이 한 번은 돼야 합니다.
별이.
네.
아.
이분이 이 나라의 별이 한 번은 되어야지.
네.
그래도 인생 살아가는 과정에서 살았다 하면서 큰 소리 치는데 뭐 가족 사다 별의별 일이 다 있었는데 그래도 살아남고 그래도 살아남고 짓밟으면 짓밟을수록 살아남지 않았습니까?
네.
그죠?
그쵸.
저는 이분이 꼭 반드시 이 나라의 별이 한 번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. 그러면 별이 될 수도 있나요?
될 수 있습니다.
될 수 있나요?
네.
오.
그럼 혹시 시기나 이런 것도 혹시 보이실까요?
시기는 내년 하반기.
내년 하반기?
예, 내년 하반기에 이분이 2025년 하반기에 운이 괜찮게 트입니다. 지금 올 하반기는 지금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다툼이 일어나는데 내년부터 서서히 운기가 좋아지기 때문에 이 나라에 꼭 별이 되어라 하는 운명입니다.
음, 네. 그럼 내년 하반기라고 하면은 아직 현 대통령의 임기가 끝나지 않은 시기인데 혹시 그러면은 현 대통령이 탄핵이 될 수도 있다.
네,
이렇게 해석해도 괜찮을까요?
당연하죠. <laughs> 대통령이 이 나라에 별이 두 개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?
아, 맞죠.
하나는 내려오고 하나는 올라가야죠. 그죠? 이 나라의 별은 하나라야 됩니다.
그러면 결국에는 한 명이 내려오고 한 명이 이렇게 올라가는 형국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현 대통령이 그렇게 내려온다고 되면은 혹시 운기가 좀 어떻게 될까요?
우리나라 운기?
아니요, 그 현 대통령의 운기가 내려오고 나서
현 대통령은 지금 죽고 싶은 심정일 겁니다.
죽고 싶은
예, 뭐 이 나라에서 어떻게 살까?
네,
이 나라를 뜰까? 지금 이 궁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는 별이 지고 한 분은 별이 뜨고 교체되는 시기죠, 지금.
네. 내년 하반기,
그러니까 예, 지금 이 나라가 지금 국운이 풍파가 많죠.
네, 그쵸,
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늘 시끄럽죠.
많죠.
그죠? 하기 때문에 내년쯤 되면 정리가 되겠죠.
어, 네,
이제 정리가 되는 시기고, 내려올 사람은 내려오고 올라갈 사람은 올라오고, 우리나라가 안정이 돼야 우리 국민도 살 수 있죠.
네, 네.
지금 우리 국민들 얼마나 힘들어요.
아, 너무 힘들죠.
진짜 제가 상담을 하지만 눈물이 나고 어떻게 해줘야 될 수가 없을 만큼 또 이 나라 국민들이 힘든데 이 누구 탓이겠어요?
음,
정권이 교체돼야 됩니다.
그쵸, 맞죠.
정권이 교체돼야지 이 나라 사람들이 숨을 쉬고 살 수 있습니다. 부자까지는 아니더라도 숨은 쉬어야 되지 않겠어요?
그쵸, 맞습니다. 그러면 이제 내년 하반기가 되면서 이제 별도 바뀔 거고 그러면은 점점 더 나라가 좋아질 수 있을 것 같네요.
그렇죠.
네, 알겠습니다.
구속은 면할 것입니다.
네, 좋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대구 보경당이었습니다.